물의신 푸리나 출시까지 앞으로 한 달 정도 남았다. 현재 푸리나의 작중 이미지는 다들 알다시피
전혀 신처럼 보이지 않고.
부, 부탁이야. 날 죽이지 말아줘.
물의신 호소인 수준. 근데 진짜 푸리나는 불쌍한 게 다른 신들은 말이지, 출시 당시 같은 속성 캐릭 중 큰 두각을 보이는 캐릭이 거의 없어서 성능상 위험이 엄청났단 말이지. 벤티는 출시부터 일 점 육 버전 카즈하 출시 전까지 최고여서 그때 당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님 벤티 없는 찐따, 줄여서 님 벤업찐 소리 들을 정도였고, 같은 속성 해봤자 진단장설탕 정도였고 말이지. 종려 같은 경우 출시 직후에는 별로였지만 금방 상향 받아서 아직까지 바위의신 위엄을 지키고 있고, 난 바위 종려 말고는 쓴 적이 없다. 라이덴 출시 때는 말야 번개 속성하면 완전히 천대받을 정도로 안 좋았는데 지 혼자 존나 세게 나왔고 지금도 세지. 나이다는 말하면 입 아플 정도지. 그 안 좋던 타 속성인 번개까지 멱살 잡고 살린 신이니까. 근데 하필이면 푸리나는 속성 중에서 귀족 소리 듣는 물속성의 신이란 말이야. 그 초기부터 현재까지 물의신 소리 듣고 있는 탈사성인 서브딜러 행추. 그 행추를 이겨버리는 무리여신 야란. 개화 파티에서 빠지면 안 될 닐루에 최고의 힐러 코코미. 픽돌 중 유일하게 나왔으면 하는 모나에 이번에 나온 존나 센 용왕 느비예트까지. 푸리나가 사 점 이 출시 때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저 중에 하나라도 대체할 수 있을까? 아 진짜 푸리나 이미지 계속 쭉 허접한데 귀여운 물의신 호소인 될 것 같냐. 크크크크.
체민 좀 살려달란 말이야.